홍탄 버너 설치 방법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홍탄 버너를 주문하시게 되면 어, 홍탄 버너와 몸통과 파이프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서 어, 고객님들한테 어, 전달되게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이 몸통에다가 파이프를 연결을 합니다. 파이프를 연결하시고 기존에 있는 어, 기성품 버너를 이렇게 제거를 하십니다. 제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 홍탄 버너를 몸통을 얹으시고, 그리고 저희 홍탄 버너를 이 위에 얹어버리면 끝. 너무 간단하죠? 자, 이번에는 음식물이 흘러넘쳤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켜면 다 날아가고 구멍이 다 막힌 겁니다. 이게 막혀 있는 겁니다. 이게. 자, 저희 홍탄 버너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보이십니까? 기존 버너와 홍탄 버너의 차이점입니다. 이게 이 막힘이, 막힘 현상이 일어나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저희 홍탄 버너 같은 경우는 하나도 막히지 않았죠. 근데 기존 버너 같은 경우에는 다 막혀 있습니다. 기존 버너 같은 경우에는 어, 연공들이 다 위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음식물이 흘러내리면 이 구멍들로 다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홍탄 버너 같은 경우에는 연공이 없습니다. 위쪽에. 그렇기 때문에 음식물이 흘러넘쳐도 다 밖으로 흘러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연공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그 음식물들이 닿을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안쪽에 보시면 구멍들이 있습니다. 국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흘러넘치면 밑으로 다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 청소 문제인데요. 기존 버너 같은 경우는 막히게 되면 드릴로 뚫거나 아니면 뭐 불로 다시 더 태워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희 홍탄 버너 같은 경우에는 어, 가정에 안 쓰시는 뭐 칫솔이나 뭐 쇠솔이나 이런 걸로 쓱싹쓱싹 이렇게 그냥 털어버리면 청소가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간편합니다.
저희 홍탄 버너의 예혼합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기존 버너와 저희 홍탄 버너를 비교를 일단 해보겠습니다. 기존 버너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공기 구멍이 있습니다. 공기 구멍. 이것을 열어버리면 가스가 다 떠서 날아가서 불이 꺼지게 됩니다. 이렇게. 그렇지만 저희 버너 같은 경우에는 이 공기 구멍에서 공기가 최대한 많이 들어가야지 더 좋은 화력을 만들어냅니다. 보시겠습니다. 쐬지는 게 보이시는가요? 이것이 이제 저희가 개발한 홍탄 버너의 예혼합 기술입니다. 자, 벌써 홍탄 버너는 끓기 시작합니다. 동원 이엔씨에서 어, 개발한 홍탄 버너의 화력에 대해서 어, 바람을 불어서 한번 어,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큼 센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 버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람이 가면 꺼집니다. 꺼지는데 저희 홍탄 버너는 꺼지지가 않습니다. 바람을 아무리 불어도 꺼지지가 않습니다. 보셨나요?